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사냥꾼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토요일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전 아홉 시 구 분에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게 이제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가치는 결국에는 오르게 돼 있고, 이 비트코인 가격을 따라가는 알트코인들도 덩달아서 상승을 할 수 있는 좋은 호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지난 상승 이후 다시 한번 바닥 구간을 다지면서 이 구간에서 이제 상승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스페이스아이디 현재 가격 전망과 매수매도 목표가 그리고 주요 라인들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긴 조정 끝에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는 못해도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코인도 추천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crypto 공포 탐욕지수는 육십육으로 어제랑 똑같은 탐욕장세에 계속해서 머물러주는 모습이고요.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을 치고 올리면서 이 구간을 유지해주면서 다시 한번 매우 탐욕장세로 들어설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하락장세로 들어설지 그 부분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면서 계속해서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자, 스페이스아이디 차트 보시면 지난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서 제가 이 구간부터 준비를 시켜드리면서 지금 현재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갖고 가고 계시는데요. 자, 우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제 다시 한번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면서 지난 구간에서 역배열이 났던 이 이평선들이 이제는 차례대로 매물대로 바뀌면서 최종적으로 이 구간까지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못해도 이 반등 구간이 나왔던 이 파란 색깔 이평선 자리 천오백팔십 원 이쯤 되겠죠. 이 구간까지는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 이 구간에서 저항이 나와서 떨어진다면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릴 수 있는 자리를 찾아보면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 만들어줄 수 있겠죠. 우선 제가 말씀드린 후 진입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 중에 계시고, 일 차적으로 이제 민트 색깔 이평선, 그 다음에 파란 색깔 이평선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오백팔십 원 이 구간까지는 홀딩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적으로 대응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일 차적으로 이 구간에서 현금 확보는 무조건 해두시고요. 비중을 크게 잡아드렸으니까 수익분도 지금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이제 오월달부터 유월까지 본격적인 상승이 일어나면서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우선은 단기 수익도 얻어가시고 추가적으로 매수자리 제가 지속적으로 실시간 피드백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받아보기 좋은 구간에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적인 수익 볼 때까지 제가 다 케어해드리고 있고요.
이제는 불장이 다가오는 시점에서 단타 자리보다는 조금 더 이제 장기적으로 홀딩할 수 있는 자리 제가 지속적으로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모든 코인을 다뤄드릴 수 없고 단타 대응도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타점 받아보시기 쉽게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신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비용 받거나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갈 수 있는 그런 오픈된 소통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접 오셔서 수익을 내주나 안 내주나 직접 체크를 하시고 이번 불장에는 꼭 졸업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참여 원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 제 번호 공일공 오육공삼 칠팔구사 번으로 숫자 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못 받으신 타점 제공해드리면서 이번 불장 수익 볼 수 있도록 다 케어해드리겠습니다. 단타부터 스윙까지 여러분들 입맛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하락 추세에서는 단타적인 관점, 상승 추세 속에서도 단타로 하실 분들은 단타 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상승 추세면 이 스윙 관점으로 분할로 해서 여러분들 일 차로, 이 차로 매수 받아보고 수익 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있죠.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 이번에 제가 추천드렸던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지만 월드코인이라고 제가 삼천 원대부터 추천을 드리면서 만원대에 익절을 했습니다. 거의 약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다 줬고 지금도 타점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 중 하나죠. 이런 히든 종목들 참여만 하시더라도 수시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이미 갖고 있는 코인에 물렸다거나 새로 진입을 해서 앞으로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도 보유 종목 진단해드리고 포트폴리오 짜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편하게 문의 주셔서 이 내용 부분 진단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런 부분 수익을 안겨다 주는지 안 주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반감기 때 내가 직접 대응을 못하다 보니까 어쩔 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트의 정석 전자책으로 제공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하시면서 수익 낼 수 있도록 이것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면서 제 구독자들한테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용하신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 원하는 거 일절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타점 제공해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냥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힘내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수익 내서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통방 말고 나는 그냥 문자만 타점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다 가능합니다.
제 직통번호 아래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육공삼 칠팔구사 번으로 숫자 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참여 링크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릴 거고요. 나는 문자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타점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도 문자로 해서 이렇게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월 비트코인 반감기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는 정말 어떤 코인이 치고 올릴지 모르는 이 시점, 여러분들이 딱 집어서 이제 모아갈 수 있는 코인, 못해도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코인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모아가시면 이번 불장 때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제가 선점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지금 십구 년도 여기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이평선을 하나 둘씩 계속 모아가고 있죠. 이렇게 모아가면서 결국에는 이 모인 구간에서 마지막 검은색 이평선 위에 안착을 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져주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자그마치 거의 일 년이 넘는 그런 구간 동안 계속 모아왔던 겁니다. 세력들이 이렇게 긴 구간 동안 이평선을 모아주고 있고, 지금 현재 구간도 이 구간에서 긴 하락 후 바닥이 나와주었죠. 이 바닥 구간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평선을 하나 둘씩 계속 모아주면서 큰 상승이 한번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선 이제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모아가기만 하더라도 무조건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을 계속 해왔습니다. 여기서는 일단 한번 털어내는 작업, 쉽게 말해서 이제 시체라고 하죠. 이 시체를 털어내는 작업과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매집들, 이런 구간까지 지금 현재 이십사 년이죠. 근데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 그리고 이번 시월 달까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구간에서 한번 올라갈 때 이전에 이 구간 바닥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쓰리 바닥이 나올 때 일 차적으로 매집을 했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꼬리가 나오는 거 보고 한번 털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져주는 바닥 구간에서 다시 이제 분할로 지금 매수를 들어가고 있고요. 어쨌든 기간이 이게 주봉상 차트이기 때문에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그 기간 속에 이제 겨우 큰 삼각 수렴을 만들고 있는 추세고, 여기서 어쨌든 시세 분출이 나와준다면 다시 이 구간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 이 부분은 구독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받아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구독자 소통방 공지로 제가 다 띄워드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한다고 늦었냐? 절대 아니죠. 제가 영상에서 바로 종목을 공유 못해드리는 부분은 이제 코인 시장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이 시장을 조성하는 시장 조성자가 있습니다. 일명 마켓메이커라고 이제 엠엠팀이라고 하죠. 이제 거래소들과 이제 협의를 통해서 이제 마켓 메이킹을 합니다. 이런 팀들이 이제 물량 같은 부분도 다 체크를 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이제 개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작업을 다시 하면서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로 추천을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면 여러분들께 알아서 타점 잡아드리는 이런 든든한 국밥 같은 이런 채널이 있는데 굳이 이상한 유료방 같은 데 들어가셔서 괜히 돈 날리고 시드도 갈리고 이 갈린 시드 나중에 저희 소통방 오시면 이 시드 까먹은 거 복구할 수 있냐, 지금 물린 거 살려낼 수 있냐, 물린 거를 제가 살려낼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데 돈 내고 들어가지 마시고 제 소통방 미리미리 참여하셔서 참여하시면 종목 나가는 거 보시면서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검증을 하시고 거기서 수익이 나시면 저희 채널 많이 홍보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런 채널이 어디 있습니까? 편하게 영상 하단 제 번호 공일공 오육공삼 칠팔구사 이 번호로 그냥 문자로 숫자 사 번이라고 그냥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입장 링크 다 보내드릴 거고 한 분 한 분 종목 가져가실 수 있도록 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서 들어가는 이제 이런 종목들, 나는 소통방까지는 굳이 그렇고 그냥 문자만 받아볼 수 없겠냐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똑같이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는 같이 수익 나셔서 무사히 여러분들이 불장 졸업하시고 경제적인 자유 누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